어서오세요, 기사님. 당신만을 기다렸어요. 어디 계세요? 이, 이거였나? 어? 야, 나 다른 사람 초대했다. <laughs> 야! 야, 다른 사람 초대했다. 빨리 들어와. 야, 선착순이야. 먼저 들어오는 놈이 임자다. 야, 빨리 들어와.
짠짠튜브.
야, 둘 중에 먼저 오는 사람이 임자다. 아, 개웃기네. 아니, 아니, 분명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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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 한 판, 한 판에서 두 판만 양보해줄 수 있나? 아, 야, 왜 갑자기 인기 땅인데 원래 처음에는 없잖아. <laughs> 원래는 친구, 친구 두, 한 명밖에 없는데. 야, 인기 많은 척 하지 마라. 갑자기 저 초대해서 당황, 나도 당황했어. 아니, 초대를 <laughs> 눌렀는데 갑자기 한 명이 없어져 버리면서 그 밑에 사람이 초대가 돼버린 거야. 아, 개 깜짝 놀랐네. 야, 이거 그거다. 야, 이거 선착순이다. 이러면서. 인기녀 김헌니. 좋습니다. 야, 아무도 안 나가준다. 다음 판은 이제 강한 자만 살아남는 거야. 킬 못한 사람은 한 판 쉬는 거다. <laughs> 강한 자만 살아남는 레식 시참쿠. 하느님이 한 판 쉬게, 아, 아, 내가 쉬면 되는 건가? 아, 그 생각을 못했네. 얘들아, 얘들아, 한 명 자리 남는다. 얘들아, 얘들아, 씨, 아, 데려가줘. <laughs> 데려가줘. 나와서 버스 태워줘. 나, 아, 나쁜 사람들. 아, 그럼 허니님이 쉬면 되네요. 일단 시작할 때는 마이크를 끄고 시작을 해요. 그래서 킬이랑 업체 합쳐서 오 점이 되는 순간 마이크를 켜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엠브이피를 먹었다. 그러면 그 사람은 특별 전형으로 다음 판에는 자동으로 마이크를 켤 수가 있습니다. 야, 예비, 예비 있어, 예비. 킹비 병력 있어. 어? 에헤.
Ten seconds.
에헤. 이거 아무 할 건가?
Insertion in five seconds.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저기가 어디지, 근데? 형킬 조심. 아, 이거 우리 팀이 쏜 거구나. 봐봤어? 아! 홀추 역시 믿고 있었다고. 아, 이게 바로 기-, 버스 기사의 맛. 달달하다. 하나는 어디 있는지 몰라. 미라 나갔다. 사이트 없어. 들어가, 허니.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Down to one friendly.
어, 아, 야! 아, <laughs> 개 잘하네. 어? 야, 어느새 나 혼자 남겨졌다. 아, 폰에 마우스 걸렸다고? 아, 맞아. 그럼. 그럼요. <laughs> 아, 내가 못한 게 아니라, 어, 그, 그럼, 어, 그럴걸? <laughs> 그럼요. 저만 건데요. 아, 괜히 찔려서. 아, 괜히 찔려서. 한번 말해봤습니다. 그럴 수 있지. 야, 누구냐, 일 등. 아, 잘하고 있네요. <laughs> 실수로 초대한 사람이 제일 잘하면 어떡한데, 얘들아. <laughs> 산군님이 제일 잘하고 있잖아. 좋습니다. 네, 아무도 오 점이 안 됐어요. 이제 상구님 일 킬만 더하면 말할 수 있고, 음...
Protect the bombs.
허니짱 말 못함. <laughs> 일단 허니짱 말 못함. 얘들아, 큰일 났어. 큰일 남. 아니, 화장실 가고 싶어. 에. 얘들아, 갔다 올게. 갔다 오면 열심히 하고 있어. 에, 마이크 써도 된다, 지금은. 갔다 올게.
Two thousand years later.
야! 야! 야!
예.
누구세요?
허니님의 옷이 승리했습니다.
어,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가 말하는 거지? 누구세요? 누구세요?
호랭이요.
누구세요?
저 호랭이요.
왜요? 님 왜 말해요?
에이스 먹었어요.
아, 일 등 했어요?
아, 에이스가 아니라 그 일 등 먹었어요. 엠브이피 먹었어요.
아, 축하해요. 아, 개웃기네. 야, <laughs> 야! 아, 강퇴당함. 아니, 왜 나 있을 땐 잘 안 하고 나 없으니까, 나 강퇴당하니까 님들 <laughs> 잘해서 일, 이기냐고. 어이없네, 이 사람들. 일부러 그러는 건가? 님들 방송 타고 싶어서 그러는 거예요? <laughs> 아, 개웃기네.
아, 나 방송 탔어.
엄마 나 방송 따서.
호잇! 알리바이 댄스를 보여준다고? 야, 무슨 레식에서 춤, 춤을 추냐. 물담배 라운지 나와서 춤추는 걸 혹시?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춤춰보세요.
Night Owl Radio. Get ready for a lot of fun and excitement.
아, 이거 춤. <laughs> 야, 얘가 보고,
Should be played at high volume, preferably in a residential area.
야, <laughs> 이러고 있는데 얘가 <laughs> 너무 웃긴 게
Welcome to Night Owl Radio.
이러고 있으니까 같이 왔다, 같이 왔다, 놀려갔다. <laughs> 야, 야, 여기, <laughs> 야, 얘도 같이
Every posse and crew out there.
미쳤나봐. 혼란의 도가니장이. 아, 너무.
야,
It's Friday night, so you know what time it is.
가, 이제. 가라고.
짜잔.
아! 야, 들어왔으면 들어왔다 해줬어야지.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판 아닌 사람은 너무 쏘- <laughs> 개웃기네, 진짜. 광란, 광란의 춤 파티 <laughs> 열다가.
I'm your D J. This is Pasquale Rotella.
Ways that I rhyme out of show. The reason why, man, I don't know. So let's go, cause.
You're tuned in to Night Owl Radio.
아니, 아까 진짜 개웃겼던 게 뭐였냐면, <laughs> 우리끼리 이러고 있으니까 드론이 옆 뒤에서 슬쩍 봤다가 다시 돌아가는 거 알아?
어우.
저 뒤에서 드론을 슬쩍 보고 찍었다가 막 <laughs> 다시 돌아가는 거야. 개웃겨가지고. 연놈, 연놈 <laughs> 꼈어.
아니야.
어, 뚫렸네, 저기. 우리 팀이 뚫은 거니? 뭐임? 칼빵하고 있는 거임? 지금 이거 야, 니네 또 놀러 가서 칼빵하고 있지. 야, 살려줘.
호잇.
불적 <laughs> 캐슬 입고. 어, 춤.
It's Friday night.
<laughs> 잠깐.
Hello and welcome to another episode of Night Owl Radio with me, Pasquale.
야, 왜 이렇게 빨리 도냐 너? 미쳤나?
I'm gonna open up this week's show with some beautiful music, some tribal breakbeat from a U K production duo that goes by Bicep.
<laughs> 미쳤냐고. 야, 왜 부져?
This is Glue.
보고 들어갔다. 야, 야, 쟤가 보고 보고 들어갔.
어, 방금 힐하는 소리가. 이걸 이기네. 어, 아, 나 잘했는데 아쉽다. 일 등이 너무 잘했음. 나 칠 킬이나 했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이겼다고? 야, 밑에 세 명. 야, 밑에, 밑에 세 명 춤추고 있다.